여러분, 성경 말씀에요, 믿음은 행함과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따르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말씀에 이렇게 써 있죠. 야고보서 말씀 이 장 이십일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살아있는 것이 아니다. 진짜 믿음이 아니다. 이렇게 야고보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란요, 우리의 잘됨, 우리의 성공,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게 아니에요. 반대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 이것이 진짜 믿음이요 신앙입니다. 아브라함을 잘 보십시오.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아브라함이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순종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자 그는 본토 아비 친척을 떠나서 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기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알기에 기꺼이 순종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길이 어려워도 그 길을 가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본토 아비의 집을 떠날 때 쉬운 길이 아니에요. 다 내려놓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는 그 길을 갑니다. 뭐 때문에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기 때문에. 아브라함이요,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모리아산을 올라갑니다. 그 길이 쉬운 길입니까? 어려운 길입니까? 어려운 길이에요. 하지만 그 길을 왜 올라갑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요. 이삭을 바칠 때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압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진짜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 또 하나님의 선하심을 확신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어려워 보이지만 그 길을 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같이 한번 읽어보죠. 마태복음 칠 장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쉬워 보이는 길은 넓어요. 쉽고요. 아무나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가요. 근데 생명의 길은 어려워요. 믿음의 길이 마치 이와 같습니다. 정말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어려워요. 어려워요. 근데 그 길을 가야 돼요. 왜 갑니까? 또 왜 가게 됩니까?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요, 망하는 길이 있는데, 망하는 길 같은데 생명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고요. 생명의 길로 접어든 것 같은데, 사는 것 같은데 망하게, 망하게 되는 길로 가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한 사건이 일어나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이 절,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러분, 본격적으로 바벨론 제국의 침공이 시작됐습니다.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약탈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비씨 육백오 년에 한 번 약탈이 있었어요. 이때 다니엘이 잡혀갑니다. 육백오 년이고요. 지금 이 말씀이 선포되는 기간은 비씨 오백구십칠 년이에요. 한 구 년 정도가 지났을 때 다시 한번 약탈하는 내용이에요. 왕을 잡아가죠. 여호야긴을 잡아갑니다. 여기서 나오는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는 그 아들 여호야긴이라고도 하는데 그 아들을 잡아가요. 그리고 고관들, 목공들, 철공들 잡아가는데 이에 대한 상세한 내용들은요, 열왕기 하 이십사 장에 보면 잘 나와 있어요. 한 만 명 정도를 잡아갑니다. 군인들도 잡아갑니다. 그리고 일할 수 있는 대장장이들 다 잡아갑니다. 아, 이런 일들이 일어난 후에 그 땅이 어떻게 됐을까요? 황폐하게 됐겠죠. 사람들 다 잡아가고 그리고 왕까지 잡아가는 시대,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조선 말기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혼란스러운 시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누구에게 보여주는 겁니까? 예레미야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은 이 성전도 제대로 된 성전이 아니에요. 약탈 당했기 때문에 첫 번째 약탈도 당했고 두 번째 약탈을 당해서 성전 안에 있는 솔로몬 성전이잖아요. 성전 안에 있는 보물들이 다 약탈당한 상태입니다. 근데 그, 상, 그 성전 앞에 어, 무화과 광주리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물어봐요. 네가 무엇을 봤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내용이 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기에 나쁘니이다. 무화과는 눈에 보이는 대로 말했습니다. 한 광주리는 첫 열매가 같은 극히 좋은 무화과가 담겨 있습니다. 아주 좋은 먹을 수 있는 무화과. 한 광주리는 극히 나쁜 무화과 열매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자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의미를 사 절부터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보시죠. 오 절부터 한번 읽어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아멘. 하나님께서 극히 좋은 무화과, 그 광주리에 담겨 있는 그 무화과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을 그 좋은 무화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재앙을 만난 것 같아요. 어부의 그물에 잡힌 물고기 같아요. 약속의 땅을 떠나서 고난의 땅으로 옮겨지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좋은 무화과, 극히 좋은 무화과다. 내가 그들을 잘 돌볼 것이다. 갈대아인의 땅, 바벨론의 땅에서 잘 돌볼 것이다. 그리고 좋게 할 것이고 인도하게 했으며 세우고 헐지 않겠다. 심고 뽑지 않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하겠다고 확실하게 말해 주십니다. 그리고 칠 절에는요, 특별한 말씀을 주시는데 칠 절 말씀 읽어봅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냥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박사학위를 다섯 개 받아도요, 하나님 모를 수 있어요. 암만 성경책을 많이 읽어도 하나님 모를 수 있고요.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는데, 학교도 나오지 않았는데 하나님 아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믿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고 이게 웬 은혜인지 얼마나 큰지 이것은 하나님이 열어줄 때 가능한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표면적으로 아는 거 말고요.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사랑, 하나님이 아들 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이 정말로 느껴져서 그분을 사랑하게 되고 그분을 쫓게 되는 것, 그분을 버릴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오늘 그 마음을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한테 준대요. 전심으로 내가 돌아오, 내게 돌아오겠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아멘. 그러니 지금 고난을 당하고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힘이 없어 보이고 또 그 재앙을 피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복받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생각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잘 믿으면 성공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을 정말로 잘 믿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좀 바뀌게 됩니다. 세상의 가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기준으로 바뀔 때 정말 선한 것, 좋은 것, 복을 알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늘 소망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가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요, 반대예요. 극히 나쁜 무화과가 누구에 해당되는가? 그 광주리에 있는 그 아주 혐오스러운 그 열매들이 누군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들은요, 새로운 왕이기도 합니다. 팔 절에 보면 그들이 시드기야가 그게 나오는데요. 마지막 왕이에요. 유다의 마지막 왕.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고관들, 예루살렘에 있는 남은 자들, 또 애굽 땅에 이집트 땅으로 피신, 피신해 간 자들, 이들이 나빠서 먹을 수 없는 나쁜 무화과라고 말합니다. 현실로 보면 어떨까요? 이들은 재앙을 피한 사람들이에요. 재앙을 피한 사람들은 어때요? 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새로운 왕이잖아요, 시드기야. 근데 그들은 극히 나쁜 무화과다. 이들은 당장 자기 힘과 지혜, 또 자기의 판단 능력, 계획으로 재난을 피해 살아남은 것 같지만 그것이 착각입니다. 그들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인정하지 않은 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계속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그러면 그것이 살 길이다 말하는데 애굽으로 도망칩니다. 그들은 전혀 자기들의 죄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계속 도망만 다닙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다른 나라를 의지하고 자기 힘을 의지하는 사람들, 이들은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구 절 십 절에 보면 그들은요, 완전히 멸절될 것이다. 하나님이 철저하게 심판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성전 앞에 있는 두 무화과 광주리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간단히 말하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한쪽에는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좋은 백성들이고요, 한쪽에는 나쁜 백성들이 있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도 이 동일한 내용이 나와요. 비슷한 환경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여 자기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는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영접했다고 제가 영접한 것입니다. 이들이 대답해요. 이들이 어떻게 대답하냐면요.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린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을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사십 절 말씀 있습니다. 사십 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예, 아멘. 여러분, 마지막 심판 때에 두 부류가 딱 나눠지죠. 사실 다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 칭찬받기는 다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 하나님께서 칭찬을 아끼시며 아끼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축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상을 받아라. 그렇게 세워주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이렇게 말할 때 그들이 우리가 언제 주님을 섬겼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 지극히 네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한테 한 것이다. 너희들은 내 말대로 형제를 사랑했구나. 약한 자를 사랑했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분명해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른편에 있는 자들은 그걸 했어요. 부족하지만 약한 자들을, 지극히 작은 자에게 선을 베풀었단 말입니다. 반대로요, 왼편에 있는 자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자기의 능력을 과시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두 무화과 나무 광주리에 있는 무화과 나무 열매가 동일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한쪽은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있고 고난의 길이라도 가고 있는 자들이고요. 한쪽은요, 그렇지 않은 자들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고 있는가? 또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가? 이거에 정말 마음을 쏟고 있는가? 이 길이 좀 어렵죠. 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알아버렸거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아버렸거든요. 그러니 형제를 섬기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섬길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들 가정에 원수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들을 축복하십시오. 부족하지만 여러분들 부족한 마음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